2024년 6월 추천 전시 6월에는 어딜 가볼까? 2024년 6월에 가볼 만한 전국 각지의 훌륭한 전시들을 추천드립니다. 하나, 이번 달에 마무리되는 아쉬운 전시들. 6월 중에 마무리되니 얼른 가보셔야 할 전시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호암미술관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어마어마한 걸작들이 출품된 호암미술관의 특별전이 이번 달로 종료됩니다. 불교미술 속 여성의 모습을 살피고 여성의 후원과 정성으로 조성된 불교미술품을 조명하는 흥미로운 전시이자 관음보살과 아미타불로 가득한 이 땅에 극락세계를 불러온 듯한 멋진 전시였죠. 벌써 끝이라니 참 아쉽네요. 간송미술관 보화각 1938 간송미술관 재개관전. 간송미술관은 국가등록 문화유산 보화각에 자리한 미술관인데요. 보화각 설계도 등 보화각 관련 유물들과 보화각이 설립된 1938년 무렵에 간송이 수집한 서화들을 볼 수 있는 전시가 열렸습니다. 좋은 작품이 많았는데 사진 촬영이 불가능하여 마음에만 남긴 점이 다소 아쉽네요. 불교중앙박물관 수보회향 다시 태어난 성보. 불교중앙박물관의 특별전도 이번 달로 마무리됩니다. 보존 처리를 통해 다시 태어난 불교 문화유산들을 선보인 전시인데요. 송광사 불조전 53불도가 기억에 남네요. 둘, 한창 진행 중인 추천 전시들. 이번에는 전국 각지에서 진행되고 있는 좋은 전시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부산박물관 수집가전 수집의 즐거움, 공감의 기쁨. 부산박물관에서는 부산을 성장의 기반으로 삼았던 기업가들의 수집품을 접할 수 있어요. 국보, 청자, 은강연화문, 유계매병, 보물, 이암필, 화조, 구자도, 보물, 허목전서, 애군우국 등 귀중한 유물이 여럿 공개되었습니다. 고미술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전시예요. 국립대구박물관 한국의 신발, 발과 신. 우리나라 신발의 역사를 돌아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삼국시대의 금동신발, 조선시대 초상화 속 신발, 서장훈의 농구화 등 시대를 아우르는 갖가지 신발을 만날 수 있어요.
행소박물관 함께 만들어온 명품 박물관. 계명대학교 창립 125주년을 기념하며 행소박물관에서 특별전이 열렸습니다. 아름다운 진주성을 병풍에 담아낸 보물 진주성도가 출품되어 더욱 특별한 전시예요. 대구 섬유박물관 패션 디자이너 문화를 이끈 사람들. 대구 섬유박물관에서는 근현대 한국 패션의 흐름을 돌아볼 수 있는 전시가 열렸습니다. 1950년대에 군용 담요로 만든 코트, 패션 디자이너 노라노가 디자인한 양단 아리랑 드레스, 패션 디자이너 최경자가 디자인한 청자 드레스 등 신선함이 가득한 의상들을 접할 수 있어요. 국립전주박물관 미륵의 마음 모악산 금산사. 모악산 금산사의 역사문화를 소개하는 전시입니다. 국보 김제 금산사 미륵전 안에 있는 미륵대불을 제작하기 앞서 만든 축소 모형인 국가등록 문화유산 공주 신원사 소림원 석고 미륵열의 입상이나 보물 김제 금산사 5층 석탑 내부에서 발견된 불상을 비롯한 사리장엄구 등 금산사와 연관된 여러 유물들이 공개되었어요. 국립중앙박물관에 새로이 선보인 문화유산들. 국립중앙박물관 서화 2실에서는 어여쁜 옛 그림 속 꽃과 나비와 조선시대 그림과 글씨를 만날 수 있고요. 불교 회화실에는 보물, 진천 영수사, 영산회 괘불탱이 진열되었습니다. 서화 2실에 출품된 비바람 부는 날이라는 그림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규장각 한국학연구원 우리의 기록, 인류의 기억. 서울대학교 규장각 한국학연구원에서 소장 중인 여러 기록유산들을 공개한 전시입니다. 국보 조선왕조실록 정족산 사고본, 국보 승정원 일기, 국보 일성록, 국보 삼국유사, 국보 동의보감 등 다양한 기록유산이 출품되었으니 관심 있으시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 한국근현대자수 태양을 잡으려는 새들.
수많은 작품들로 근현대 자수의 흐름을 살필 수 있는 굉장한 특별전입니다. 보다 보면 이렇게 많은 고품격의 자수 작품들을 왜 그동안 별로 접하지 못했을까? 자연스레 의문이 드는 전시예요. 이번에 국가민속문화유산 십장생수 이층롱을 처음 보았는데 솜씨가 참 빼어나더라고요. 국립민속박물관 요물, 우리를 홀린 고양이. 고양이를 좋아하신다면 참 좋아할 전시입니다. 고양이가 담긴 옛 그림도 볼 수 있고요. 사람보다 큰 고양이 모양도 있는데 아주 귀여워요. 셋! 이번 달에 시작한 기대되는 전시들. 이번 달에 열릴 예정인 과연 어떤 작품들이 등장할지 기대되는 전시들이에요. 국립제주박물관 어느 수집가의 초대. 이건희 회장의 기증품을 엄선하여 선보이는 어느 수집가의 초대전이 국립제주박물관에서 시작됩니다. 국보, 정선필 인왕제색도, 보물, 김홍도필 추성부도 등 진귀한 문화유산들이 여럿 공개돼요. 제주 도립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시대유감 이건희 컬렉션 특별전과 함께 보면 더욱 좋을 듯 합니다. 국립광주박물관 도자기 풍류를 품다. 국립광주박물관에서는 도자기 풍류를 품다 라는 제목의 전시가 열릴 예정인데요. 어떠한 작품들이 공개될지 기대되네요. 국립중앙박물관 우리가 인디언으로 알던 사람들. 국립중앙박물관에서는 북미 원주민의 삶과 예술을 보여주는 전시가 진행됩니다. 얼리버드 입장권 판매도 시작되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미리 표를 사놓으면 좋을 듯해요. 끝으로 이처럼 2024년 6월에 가볼 만한 추천 전시를 소개드렸는데요. 갈 곳이 참 많죠? 점점 뜨거워지는 공기만큼이나 길어진 낮도 훌륭한 전시들과 함께하면 금방 지나가 버릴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 전시 일정이 달라질 수 있으니 방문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재밌게 전시를 즐기는 행복하고 건강한 6월 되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문화유산에 관심이 많으시면 구독 부탁드려요. 문가힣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